해야겠네요.
엄청나게 빚을 질 각오를 해야지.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장난 아니야. 학비가 너무 빨리 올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안녕하세요. 지적 허세의 정석 미국아재 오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아재 공돌입니다.
요즘 제가 고민이 많습니다.
무슨 고민 있으신가요?
최근에 지인한테 이렇게 그 지인들은 학, 자녀들이 이제 대학을 가거든요. 그래서 그분께서 이제 대학 등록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듣고 보니까 어, 학비가 왜 그렇게 비싼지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고민이 많이 되고 있어요.
아, 장난 아니지.
왜 이렇게 미국 학비가 비싼 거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나도 내 친구들, 우리 애도 큰애가 대학을 다니고 내 주변의 사람들하고도 얘기해보면 학비 이렇게 애들 있는 요 나이대가 된 집은 만나면 학비 얘기해. 아빠들조차도. 뭐 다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 학비 그거 어떻게 낼 거냐? 니네 얼마냐? 막. 그럼 졸업하면 도대체 빚이 얼마인 거야? 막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학비가 왜 이렇게 비싼가 나도 찾아봤어. 도대체 이놈의 나라는 왜 이렇게 학비가 비싼가? 그래서 찾아보니까 세 가지 이유 정도가 있더라고. 첫째는 일단 옛날에 비해서 대학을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 한국은 당연히 보면 왜 웬만하면 다 대학 갈라 그러잖아.
그죠? 기본 옵션이죠.
근데 그렇지. 근데 미국은 옛날에는 안 그랬대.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만 해도 많은 아이들이 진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싶은 애들이 대학을 갔지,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한국으로 말하면 공고 나와가지고 기술학교, 트레이드 스쿨이라 그러는데 가갖고 뭐 전기공이 된다든지 목수가 된다든지 뭐 plumbing, 이 배관하는 거 사람이 된다든지 이런 기술학교를 되게 많이 갔었는데 언젠가부터 점점 대학을 가기, 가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 거야.
아, 갈 사람들은 가고.
그래갖고 그 리서치를 보니까 확실히 그 당시만 해도 그리고 요 근래까지만 해도 대학을 나온 애들이 lifetime 동안 죽을 때까지 돈을 버는 게 대학을 안 나온 애들보다 보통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더 벌었대.
아, 그럼 그게 이유가 되네요.
그렇지. 대학을 나오면 돈을 더 버는 거지.
대학 졸업증이 있으면 돈을 더 받으니까.
어. 돈을 더 받을 수 있으니까 대학을 가기 시작했는데 그 숫자가 이제 점점 점점 늘어가지고 많은 사람이 대학을 가기 시작한 거지. 근데다가 또 하나는 냉전 시절에 러시아에서 spacecraft를 먼저 궤도로 올렸잖아.
그렇죠.
미국보다. 그래갖고 미국이 그때 충격을 먹은 거야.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야, 이건 아니다. 우리가 어떻게 소련 그, 그 당시에는 소련이지. 소련한테 질 수가 있냐. 그런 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다시는 안 일어나게 하겠냐 해가지고 나왔던 대책 중에 하나가 야, 우리 국민들이 너무 대학이나 이런 엔지니어링 사이언스를 너무 안 한다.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막 나라에서 집중적으로 야, 우리가 돈 줄 테니까 너 학교 가.
아,
그래갖고 대학을 가는 인원을 일부러 나라에서 막 이렇게 좀 늘렸어. 대학을 가라고. 근데 사실은 그게 이유가 됐어. 학비가 올라가는.
아, 어떻게,
그러니까 첫 번째 이유는 일단 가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학교에서 올려는 사람이 많으면 그러니까 supply and demand로 어, 올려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당연히 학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지. 어느 정도.
음,
두 번째로는 옛날에는 그렇게 가는 사람이 많지 않았으니까 state funding이랑 이런 게 되게 많았어. 주에서 주립대학이나 이런 데는 돈을 많이 줬단 말이야. 근데 점점 세금을 걷기는 더 많이 걷기는 어려워지는데 주정부도 나가는 돈은 점점 많아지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보니까 제일 만만하게 자르기 좋은 게 주립대학에 주는 지원금인 거야.
아,
그래갖고 지원금을 자꾸만 자꾸만 줄여가니까 주립대학 같은 경우는 자꾸만 그 주에서 받는 돈이 줄어드니까 학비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 근데 마침 오겠다는 애들도 많아. 그러니까 더 올릴 수 있는 거지. 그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아까 말했듯이 미국 정부에서 애들을 막 학교를 보- 대학을 더 많이 가라 그러려고 막 융자를 주기 시작했는데 그게 큰 원인 중에 하나인 거야. 대학에서 옛날에는 대학에 오는 애들이 자기 돈을 내고 왔어. 그러니까 부자가 아니면 학비를 올리면 올 수가 없었어, 사람들이.
예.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이제 시스템이 생겨가지고 나라에서 융자를 주기 시작하네? 그러면 내가 옛날에는 일 년에 학비를 천불밖에 안 받아야 올 사람들이 충분했는데 나라에서 돈을 빌려주기 시작하니까 어? 학비를 올려도 나라에서 돈을 빌려주면 그냥 오겠네?
빌려서.
이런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학비를 찔끔찔끔 올리기 시작했는데 더 놀라운 건 학비를 올릴수록 나라에서 야, 학비 왜 올리니? 라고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 학비가 올라가네? 더 많이 빌려줘야겠네? 그러고서는 더 돈을 막 빌려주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학교에서 볼 때는 어? 학비를 올렸더니 더 많이 빌려주네? 더 올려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럼 학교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학생들 가지고 돈 장사하는 거네요?
그렇지. 학교 측에서는 학비를 내릴 이유가 없는 거야. 학비를 올렸더니 나라에서 돈을 더 많이 빌려주니까. 그러니까 값이 올라가는데도 학생들은 그걸 느끼질 못하지. 나라에서 계속 돈을 받아서 오니까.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원래는 subsidized loan밖에 안 했었어. Subsidized loan이 뭐냐면 내가 학 대학을 가기 위해서 그 미국의 론은 미국의 대학 학비는 그 융자를 하면 나라에서 개런티를 해. 정부에서. 그래서 그 론은 그 사람이 bankrupt을 해도 반드시 갚아야 돼.
음,
그러니까 미국에서 보통 이 bankrupt을 하면 한국도 마찬가지일지 모르지만 파산을 하면 웬만한 빚은 다 없어져. 파산 어떤 종류의 파산이냐에 따라서. 근데 아무리 파산을 해도 절대로 안 없어지는 빚이 두 개가 있어. 밀린 세금, 그 다음에 student loan, 학, 학자금 빌린 거. 이거 두 개는 안 없어져. 그러니까 은행에서 볼 때는 이건 개런티된 돈인 거야. 아무리 돈을 많이 빌려줘도 못 받을 이유가 없어.
어차피 돌아.
학생이 안 내면 나라에서라도 내주니까. 이거는 정말 돈 놓고 돈 먹기 장사하니까 은행에서 볼 때도 너무 좋은 건 거야. 그 은행에서도 학비 올려! 더 빌려주면 돼! 그러고서는 government 정부에다가 계속해서 로비를 하는 거야. 야, 이거 더, 더, 빌려, 더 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막 그러면서. 그리고 학, 나라 정부에서는 이 정치하는 애들이 다 그냥 뭐 로비 받고 그러니까 어 그러면 더 올려 씨 그러고서는 해가지고 아까 말한 대로 원래 subsidized loan을 얘기를 하면 원래는 정부에서 내가 학교를 다니는 동안은 그 이자를 내줘.
아,
왜냐면 내가 일 학년 때 돈을 빌렸어. 그러면 원래 student loan은 학비는 사 학년에 졸업하고 직장이 생기면 그때부터 갚는 거잖아.
네,
그러면 돈은 일 학년 때 빌렸는데 나중에 직장 다닐 때까지 그 사이에 누가 이자를 내줘야 될 거 아니야. 은행에서 그걸 기다릴 리가 없잖아. 이자를 안 받고.
네.
그래서 정부에서 그 이자를 대신 내줬었어. 얘가 졸업할 때까지. 그랬는데 학비가 너무 올라갖고 그렇게 갖고 충당이 안 되는 거야. Unsubsidized loan이라는 걸 또 만들어. 그랬어.
그건 뭐냐면 일 학년에서 돈을 빌렸는데 잡을 잡을 때까지 갚지 않고 계속 있잖아? 그럼 거기에 이자가 있잖아.
네.
그걸 정부에서 안 갚아줘. 그 이자가 원금에 계속 더해져. 내가 전혀 그 이자를 내고 있지 않으니까 아무도 안 내주잖아. 나도 안 내고 정부도 안 내고. 그럼
크레딧 영향은 없는데 돈은 쌓여가는 거군요.
돈이 원금에 계속 더해지는 거야. 내가 일 학년 때 만 불을 빌렸으면 그게 갚을 때쯤 되면 만 몇천 불이 돼 있겠지. 그동안 안 낸 이자가 더게 더해지니까.
네.
근데 그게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사 학년 때 계속 그렇게 가는 거지. 은행에서는 완전 최고의 장사인 거지, 이건. 은행도 돈을 벌고 학교도 돈을 벌고 학생들만 박살이 나는 거니까 어차피. 근데 학생들은 이게 론이 학생들이 빌릴 수 있는 건 limit이 있어. 일 년에 오천오백 불인가 밖에 못 빌려. 그럼 그 나머지는 부모가 빌리는 거야. 학생을 대신해서. 그거는 그냥 부모가 덩투지 완전히 쓴 거야. 그 limit도 없어. 그러니까 내 친구나 이렇게 보면 나도 마찬가지였지만 일 년에 학비가 사만 불이야. 근데 애 앞으로는 오천오백 불밖에 안 나와. 그럼 내가 삼만 오천 불을 빌려야 돼, 부모가.
나머지는
부모가 개런티를 하는 거야, 그거를. 그러면 나는 그나마 사만 불짜리 학교를 큰애를 보냈지만 프라이빗 스쿨 같은 경우는 칠만 불, 팔만 불짜리 학교들도 있단 말이야. 그 엔와이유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십만 불이래. 그게 뭐 tuition만 그런 건지 tuition에다가 기숙사비에 음식값까지 다 해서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내야 될 돈이 한 십만 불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 엔와이유 같은 경우는. 사 년 다니면 사십만 불을 내가 빌리던 내가 그걸 꼬라 박던 <laughs> 그러면은 애 앞으로는 오천오백 불밖에 안 나오니까 일 년, 사 년 다녀봐야 한 이만 불 조금 넘게만 애 앞으로 론이 되고 나머지는 내가 다 지는 거야, 그 빚을.
그럼 부모는
그리고 내가 갚아야 돼.
몇십만 불 되겠네요.
어, 팔만 불씩만 일 년에 팔만 불만 줘도 사팔 삼십, 삼십이만 불을 빚을 지는 거지. 그러니까 다행히도 학교에서 무슨 그랜트를 주든 scholarship을 받아서 그게 어느 정도가 커버가 되겠지. 그렇지만 여전히 내 친구들 보니까 나도 그랬지만 한 칠만 불짜리 일 년에 칠만 불 정도가 들면 한 삼만 오천 불은 내가 빚을 져야 되더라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tuition이 올라가는 이유는 융자를 점점 거의 limit이 없게 융자를 빌릴 수 있다는 걸 학교에서 아니까 학비를 올려도 계속 사람들이 오니까 계속 올릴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사실은 이 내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원래는 그렇게 학생 수가 늘어나면 학생은 그 융자를 받는 건 in-state든 out of state든 상관이 없어. 내가 펜실바니아 살아도 뉴저지 학교를 가도 그거 빌리는 건 똑같이 빌릴 수 있단 말이야. 왜냐면 개런티를 그 federal government에서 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학교들이 서로 자기네한테 학생이 많이 올수록 돈을 많이 벌 수 있잖아. 그러면 정부에서는 처음에 이렇게 생각을 했대. 학교들이 서로 학생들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 값을 내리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경쟁을 하려면 가격 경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네.
그랬는데 학교들이 확실히 똑똑해. 걔네들이 보니까 야, 이거 가격 경쟁을 해봐야 도움이 안 되고 제일 좋은 건 시설 경쟁이야.
음.
학교에 스테디움을 짓고 캠퍼스를 아름답게 짓고 기숙사를 멋있게 짓고 강당을 멋있게 짓고 이러면 어 애들이 와갖고 오 학교가 너무 멋있고 좋고 막 그리고 학교에 만약에 풋볼팀이 되게 잘한다든지 농구팀이 잘한다든지 학교가 그런 걸로 유명한 게 있어.
학생들이 오고 싶어서 안달이 나요.
그러면 애들이 그런 데를 진짜 오고 싶어 한다는 걸 알았어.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애들을 더 학교로 더 오게 하기 위해서는 값을 낮추는 건 관심이 없고 건물을 멋있게 짓고 학생들 그 스칼라십 그 운동 잘하는 애들한테 스칼라십 많이 줘갖고 막 풋볼 선수 애들 잘하는 애들 데리고 오고 어 그 학교가 풋볼을 잘하던지 농구를 잘하던지 뭐 스포츠를 엄청 잘하면 학생들이 막 오는 거야.
잘하는 애들 영입시키고, 어.
근데 정말로 미국 애들하고 얘기해보면 풋볼 특히 잘하는 학교 엄청나게 밀려 애들. 정말 가고 싶어해. 펜실바니아의 펜스테이트도 풋볼을 잘하는 학교 중에 하나잖아.
네.
펜스테이트에 옛날에 한번 가봤거든. 애 스쿨 투어 하러 가봐, 가다 보면 펜스테이트 가면 풋볼 경기장이 이건 프로페셔널 경기장하고 사이즈가 똑같아. 근데 그것도 모자르다고 renovation을 하고 더 크게 짓는다고. 그러니까 그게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 그런 짓을 하고 있는데. 근데도 그걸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풋볼 선수를 더 막 잘하는 애를 데리고 올 수 있고 그러면 학생이 더 많이 오고. 그러니까 펜스테이트는 가니까 풋볼 얘기밖에 안 해. 막 풋볼 풋볼 하고서 그게 펜, 그 펜스테이트를 가면 반드시 해야 될 경험 중에 하나래. 펜스테이트 풋볼 경기 가서 보는 거.
예. 보면 그 펜스테이트 졸업한 부모들, 그러니까 alumni들도 자식들이랑 같이 맨날 풋볼 경기 보러 가고 그렇게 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게 그 가족의 그 경험 그런 거더라고.
예.
그러니까 대학들이 그걸 안 거지. 그러니까 나 아까도 말했지만 정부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학교를 멋지게 해줘서 하고 그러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그렇지만 돈도 많이 필요하지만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올려는 학생들이 많아지니까 학비를 얼마든지 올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부모들이 그 빚은 다 떠안고 있는 거고.
그럼 학생들이 많아지면 상대적으로 이제 스칼러십을 받을 수 있는 애들도 수가 작아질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러니까 스포츠 하는 애들한테 스칼라십을 많이 주고 공부를 잘하는 애들한테도 스칼라십을 주긴 줘.
아,
근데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 근데다가 올려는 애들이 워낙 경쟁이 심하니까 보통 공부를 잘하지 않으면 스칼라십을 주질 않아. 보통 펜스테이트도 그렇고 피츠버그, University 피츠버그나 내가 가본 그러니까 애 때문에 같이 가본 학교들 중에 보통 그 학교에 입학한 애들 중에 공부 정말 잘하는 애들 있지. 입학한 애들 애들 중에 제일 잘하는 애들. 걔네들은 아너 스쿨을 따로 있어. 거기에 합격된 애들은 스칼라십이 조금씩 나와. 뭐 몇천 불이라도. 근데 그것도 이제 경쟁이 심하겠지. 거기에 가려면. 그러니까 결국에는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에 제일 학비를 올리는데 큰 영향을 미친 건 부모들이 제한이 없는 unlimited하게 빚을 질 수 있다는 걸 대학이 알았기 때문에. 왜냐면 또 자식들한테는 아낌없이 투자하잖아. 한국 사람들이나. 근데 그거는 미국 사람들도 거의 비슷해.
네.
자식을 위해서는 학비가 비싸도 나중에 그 빚을 어떻게 갚을지 대책이 없어도 일단 보내고 보잖아. 그러니까 그냥 학비를 올리는데도 그냥 애가 가고 싶다 그러면 보내주는 거야 일단. 근데 그런 게 내 친구들하고 얘기해봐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 회사 동료들하고 얘기해봐도 거의 다 비슷한 얘기가 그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갚는 건 정말 대책이 없어. 어떻게 이걸 갚을지는. 그냥 일단 보내고 만다. 융자가 나오니까.
그래서 일단 미국에 있는 대학교에 자녀를 보낼 사람들은 그런 빚을 질 각오를 해야겠네요.
엄청나게 빚을 질 각오를 해야지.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장난 아니야. 학비가 너무 빨리 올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졸업한 학교는 내가 졸업한 지 지금 한 이십팔 년 정도 됐는데 내가 졸업할 때보다 지금 학비가 여덟 배가 올랐어. 내가 졸업할 때 만 천 불이었어.
지금 그 학교가 팔만 불에.
와, 여덟 배면 어마무시한데요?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 미국에서 내가 볼 때 학교를 가려면 아예 완전히 집안이 가난하든지 아니면 엄청 부자든지 그래야지 가운데 어정쩡한 사람은 그냥 박살 나는 거야.
항상 그렇죠. <laughs> 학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거의 그렇지 뭐.
예.
어, 그러니까 그래서 해마다 팹사라고 미국에서는 이 부모들이 자식하고 같이 이 꼭 필 아웃을 해야 되는 서류가 있어. 그거를 보고 정부에서 그거를